혹시 춤추는 광대 가봤어요? 네? 어디요? 어딜 가봤냐고요? 춤추는 광대요. 아, 아니요. 안 가봤는데 그런 데가 있다고는 들어본 것 같아요. 거기 무대 위에 올라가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면은 저녁을 공짜로 준다는 거기 아니에요? 네, 이번 대화 지문에서는 여러분이 두 가지만 집중적으로 배워갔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가 상대방이 어떤 질문을 해왔을 때 내가 그 질문을 대략적으로는 알아들었는데 어떤 핵심이 되는 부분을 어, 놓쳤을 때, 지금처럼 어디 어디 가봤어요? 라고 했는데 가봤어요? 라는 질문이라는 건 알아들었는데 어디 어디라는 부분을 만약에 놓쳤어요. 그게 뭐 익숙치 않은 말이라서 놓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소리가 안 들렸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말로 네, 어디요? 어딜 가봤냐고요? 어딜 가봤냐고요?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죠. 이거를 배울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런 데가 있다고는 들어봤다. 그런 것이 있다고는 들어봤다. 이거를 뭐 줄여서는 들어봤어 <laughs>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영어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춤추는 광대에 가봤어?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여기서 Dancing Clown은 그냥 고유 명사죠. 어떤 어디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냥 나오면 돼요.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혹시라는 말을 사실 안 해도 되지만 이게 좀 중요한 역할을 할 때도 있죠. 혹시 가봤어요? 약간 이런 그 혹시에 좀 더 많은 의미를, 좀 더 무게감을 실어서 물을 때는 by any chance라는 말을 질문에 섞어서 하면 돼요. Have you by any chance been to Dancing Clown? 이렇게 할 수도 있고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by any chance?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오늘은요, 이 혹시에 굳이 무게를 이렇게 실어서 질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가봤는지 안 가봤는지 궁금해서 묻는 거예요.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네, 어디요? 어딜 가봤냐고요? 만약에 여기서 그냥 what? 이라고 하면은 네? 그냥 이 정도죠. 그러니까 질문 전체를 못 알아들은 것과 비슷한 그런 어, 형식이 되겠죠. 네, 어디요? 이 정도로만 할 거면은 sorry, where? 이렇게 하면 되고요. Sorry, where? 이렇게요. 근데 그럴 때가 있죠. 우리가 질문의 전반적인 건 이해를 했는데 우리가 딱 요것만 놓쳤다라는 거를 어, 내포하면서 그 부분만 채워달라. 네, 어딜 가봤냐고요? Sorry, have I been where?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Sorry, have I been where? 지금 이 have I been where가요, 인칭만 바뀐 그 의문형이 그대로 나왔죠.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이 구성이 그대로 나오면서 인칭만 바뀌어서요. Sorry, have I been to where? 이 to를 사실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되물을 때는요. Sorry, have I been where? Have I been to where? 제가 어딜 가봤냐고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Sorry, have I been where? 이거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Sorry, have I been where? Sorry, have I been where?
제가 이 대화 지문을 처음 보여드렸을 때 어떤 그런 갑작스러운 반응을 하는 거를 약간 그런 거를 재현시키면서 보여드렸죠. 네? 어디요? 어딜 가봤냐고요? 이런 식으로요. 이거를 그대로 할 수도 있어요. Sorry, where have I been where? 이거는 영어로 대답하는 어떤 그런 패턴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그런 모습 중에 하나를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Sorry, where have I been where? 이런 식으로요. Dancing clown, 춤추는 광대요. 그래서 이렇게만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그것만 못 알아들었으니까 Dancing clown, 춤추는 광대요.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I think I've heard of it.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은요, 그런 데가 있다라는 것은 들어봤다라는 의미가 다 전달이 돼요. 즉, 그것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들은 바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이거는요, 어떤 장소나 시설에 국한되어 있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떤 물건일 수도 있고요. 어떤 뭐 영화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 대한 걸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영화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요. Hey, have you seen that movie Human Stain? Sorry, what? Have I seen what? Human Stain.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I think I've heard of it. 이렇게 하면은 그런 영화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들어봤다. 그 영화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 내가 들어본 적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 그런 얘기를 할 때 쓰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그냥 익히실 표현은 I've heard of it. I've heard of it. 들어봤어요. 그런 게 있다라는 걸 들어봤어요. Yes, I've heard of it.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이 it라는 대명사가 다른 지시대명사로 바뀔 때도 있을 거예요. Yes, I've heard of that. 네, 그거 들어봤어요. I've heard of that. 지금 같은 경우도 어떤 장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안 가봤는데 그런 데가 있다라는 건 들어봤다. 그런 데, 그런 곳, 이거를 that place라고 지칭을 하면서 함으로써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이렇게요. 왜냐면 지금 Dancing Clown이라는 어떤 하나의 장소에 대해서 특정한 지정된 장소에 대해서 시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that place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I think I've heard of it. 이렇게요. I think I've heard of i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이 두 가지 정도로 여러분이 요약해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문장이요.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Bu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한 번씩 따라할게요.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Isn't that the place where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네, 이거는 그냥 전체적인 상황 설정을 위한 어, 그런 어, extra detail였으니까요. 이거는 깊게 설명 안 할게요. Isn't that the place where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이런 식으로요. 이걸 물론 순서를 약간 바꿀 수도 있어요. Isn't that the place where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이 오늘 이, 이 이번 대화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배우셨으면 하는 두 가지가요. Have I been where? 제가 어디를 가봤냐고요? 이런 식으로 어, 내가 놓친 부분에 대해서만 다시 묻는 형식의 질문이에요. Have I been where? Sorry, have I been where? 그리고 두 번째가 네, 그런 데가 있다고는 들어봤어요. Yes, I've heard of it. 네, 들어봤어요. 오늘 대화 내용을요, 한 줄씩 한번 그냥 듣고 따라해보고 맞춰볼게요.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Sorry, where? Have I been where? Dancing Clown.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요 문장만 따라해볼게요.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Isn't that the place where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이것도요, 그냥 한 번만 따라해볼게요. Isn't that the place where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대화 내용을 제가 그냥 혼자서 영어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두 번 정도 들려드릴게요. 그냥 연습해보세요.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Sorry, where? Have I been where? Dancing Clown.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Isn't that the place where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Have you been to Dancing Clown? Sorry, where? Have I been where? Dancing Clown. Oh, no, I haven't. But I think I've heard of it. I think I've heard of that place. Isn't that the place where if you go on stage and sing in front of everybody, they offer you a free dinner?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Don't give it to me easy. I like a little challenge. When it feels better when you take a little damage. Slow learning, fast earning, stay burning, wheels turning. It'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